안녕하세요. Restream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플랫폼이 뭔지 알아볼까요? 이건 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인데요. 기본적으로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생방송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멀티 스트림도 가능해서 여러 플랫폼에 동시 송출할 수 있어요. 좋은 점은 서버를 제공해줘서 고성능 PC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제가 이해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네, 제한이 있다면 그들이 서버를 제공하기 때문이죠. Restream에서 방송하면 여러분의 대역폭을 확장해 여러 플랫폼에 동시 송출해줍니다. 자, 보시다시피 더 소개할 게 많지는 않네요. 가입 버튼을 누르면 계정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유료 플랜 소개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료 계정 없이도 플랫폼 내부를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자, 소개는 끝났고 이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볼게요. 새 스트림 버튼을 누르면 돼요. 여기서 OBS로 직접 방송할 수 있는 인코더를 만들 수 있어요. 또는 브라우저에서 바로 스트리밍 할 수도 있죠. 보통은 여기서 OBS로 생방송을 하게 됩니다. 또 동영상이나 녹화본을 반복 재생할 수도 있어요. 음악 틀 때처럼 반복 재생하면 컴퓨터 켜둘 필요 없이 방송할 수 있죠. 꽤 흥미롭네요. 생방송 아닐 때도 음성과 영상을 녹화할 수 있어요. Restream 스튜디오로 가볼게요. OBS 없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자, 여기서 마이크와 카메라를 허용할게요. 보시다시피 OBS가 우리를 표시하고 있어요. 원하는 마이크와 있는 카메라를 선택할 수 있어요. 설정을 누르면 더 자세히 조정할 수 있어요. 배경 같은 것도요. 기타 등등. 단축키도 있고요. 자, 스튜디오 입장을 누르면 돼요. 이름이 있고 바꿀 수 있어요. OBS에서 마이크가 잘 되네요. 여기 여러 장면이 있는데 전체 화면으로 우리가 보일 거예요. 한편으로는 데모도 있어요. 여기서 영상을 보거나 이 화면처럼 화면을 공유할 수 있어요. 이제 루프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화면과 얼굴을 공유하면 모두 보일 거예요. 크기를 조절할 수 아, 더 크게는 안 되네요. 자, 최대화 해볼까요? 아, 보세요. 이 화면만 스트리밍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카메라 같은 장면도 더 추가할 수 있어요. 아니요, 이 장면은 원하지 않아요. 내가 보여주는 장면, 미디어, 화면을 추가해요. 자, 내 얼굴이 있는 전체 화면이에요. 얼굴을 지우고 싶으면 지울 수 있어요. 카메라 볼륨을 낮추고 싶으면 할 수 있어요. 방송 볼륨도 낮출 수 있나요? 그렇다고 알고 있죠. 맞죠? 좋아요. 여기서 카메라 위치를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 카메라 모양도 원하는 대로 세로로 할 수 있죠. 원형으로도 말 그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요. 카메라 크기도 크게 작게 조절 가능해요. 모서리를 둥글게 하고 위에 둘 수도 있어요. 이름 표시 여부도 선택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제 이름은 지웠어요. 솔직히 이름 표시는 좀 촌스러워요. 그러니까 회사 회의 같아 보여요. 카메라도 수정할 수 있어요. 여기 있네요. 카메라요. 이 큰 카메라요. 사실 커스터마이징이 많진 않네요. 디자인에서 색상을 바꿀 수 있어요. 이 색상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름 때문이군요. 그렇죠? 여기 이름이 나왔던 거 기억나세요? 오버레이도 넣을 수 있어요. OBS로 못하는 걸 여기선 다 할 수 있죠. 심지어 이것도 넣을 수 있고. 왜 우크라이나 국기인지 모르겠네요. 그 얼굴 때문인데 엄청 비싸 보여요. 카메라만 있을 때 배경을 보여줄 수 있어요. 카메라만 있는 작은 화면을 추가해 볼게요. 안 되겠죠? 라디오 여기 있네요. 보세요. 디자인에서 배경을 바꿀 수 있어요. 봐요. 지금 배경을 바꾸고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기부용 QR코드도 추가할 수 있고요. 자막, 음악, 메모, 채팅도 넣을 수 있어요. Go Live 누르면 여러 플랫폼에 연결돼요. 상관없대요. 바로 라이브 시작해요. 지금 방송 중인데 어느 채널인지 모르겠어요. 페북, 유튜브, 트위치, 트위터에 연결돼요. 여기서 연결할 수 있어요. 채널도 있고. 아, 알겠어요. 정말 간단하게 이 도구를 쓸 수 있어요. 좋아요. Restream 요금제를 살펴볼까요? 플랫폼 작동 방식을 조금 봤죠? 솔직히 마음에 들어요. 여기 채널들이 연결돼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통계도 볼 수 있어요. 아마 통계일 거예요. 우리가 스트리밍한 통계를 볼 수 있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홈으로 돌아갈게요. Restream 메모해둬야겠어요. 여러 플랫폼 스트리밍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요금제 페이지로 가볼게요. 와, 가격이 괜찮네요. 월 19달러로 스트림, 아, 무료로 두 채널 멀티 스트림. 와, 정말 무료라고요? 그리고 월 19달러 표준 요금제, 3채널, 워터마크 없고 무제한. 프로 요금제는 월 49달러, 5개 채널 멀티 스트림. 9달러면 8채널까지 가능해요. 8개 채널에서 어떻게 스트리밍 할지 모르겠네요. 유튜브 여러 채널에 연결할 수 있나 봐요. 아, 여러 스트림을 동시에 켤 수 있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잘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SK 영상 품질 모두 2060 무료부터 가능해요. 와, 정말 좋은 플랫폼이네요. 대단해. 스트림당 6시간 녹화 가능? 그게 전부예요. 스트림 다운로드용 플랫폼도 있어요. 4개 링크, 5개 링크. 아, 영상 품질이요? 이건 녹화용 아닌가요? 아닌가요? 비디오 품질을 볼까요? 멀티 스트리밍과 녹화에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많진 않네요. 그렇죠? 6기기, 1080, AI 배경음악 22가지 장르. 이 플랫폼 정말 좋아요. 강력 추천합니다. 좋은 플랫폼이고 가격도 정말 합리적이에요. 가격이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자, 여기 있어요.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